건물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해봤어요. 9월 1일부터는 이렇게 집을 지어서 집을 짓겠습니다. 그럼 허가를 내줬으면 좋겠어. 2021년 9월 1일부터 허가를 이렇게 내줬으면 좋겠고, 땅을 보면 20년, 30년, 40년 전에 집 지은 거는 지하는 완전히 이렇게 돼 있어. 땅 밑에 지하 뭐 교회, 술집, 식당 이런 게 있었는데 앞으로는 땅 위로 80cm 올라와. 그래서 선풍기 같은 거 달면은 이쪽으로 이쪽 공기가 막 들어가니까 안에서 공기 깨끗해지니까 또 안에서도 선풍기도 돌리겠지. 그러면 전체 안에 지하 안에가 공기가 여름에 시원하다 이거지. 그래서 신축 건물은 이렇게 옛날처럼 하지 말고 80cm 더 높였으면, 지하를 80cm 더 높여서 지상으로 끌어 올렸으면 좋겠다는 것이 내 생각이다 이 말이야. 신선한 공기가 좋은 거, 그거 신선한 공기가 있어야 돼. 깨끗한 공기. 진짜 그게 있어야 돼. 뭐 코로나 빨리 끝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아는 사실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내 말을 들으시는 분들은 앞으로 이렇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내 생각이에요. 오늘은 여기까지.